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가장 빠른 길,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흔히 속도보다는 방향이다, 속도보다는 방향이 우선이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맞는 말이죠. 하지만 일단 방향이 정해지고 나면 속도도 내야 하는 법입니다. 방향이 정해지면 속도도 충분히 내야 합니다. 기차든지 자전거든지 자동차든, 자동차든지 비행기든지 속도를 단순히 그냥 속도를 내는 것을 넘어서 한계를 뛰어넘는 속도로 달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없애야 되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공기 저항입니다. 불가능한 일이지만 이 공기 저항을 얼마나 줄이는가가 속도의 한계를 뛰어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지금 동계올림픽이 한창인 것 같은데요. 스피드, 스피드 스케이팅 다들 아시죠? 이 국가대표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가 온 힘을 다해서 빙판 위에서 달리면 어느 정도 속도로 달릴 수 있냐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를 일반적으로 낼 수 있다고 합니다. 국가대표 선수가. 그런데 과거에 이천 년도에 노르웨이에서 실험을 하나 했는데요. 꽝꽝 얼은 호수 위를 자동차가 이렇게 달리고 자동, 자동차 뒤에 이렇게 차단막을 설치합니다. 그러면 그 차단막 뒤에, 차단막 안에서 스케이팅 선수가 바람을 맞지 않고 자동차 뒤로 바짝 달리는 실험을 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 사람이 빙판 위에서 스케이트를 타고 시속 백삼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릴 수가 있었습니다. 공기 저항을 줄였더니 인간적 한계를 훌쩍 뛰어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가장 빠른 길은 무엇일까? 인간의 존재 목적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하게 드러내는 가장 빠른 방법은 무엇일까? 우리는 단지 하나님 나라로 방향을 둘 뿐만 아니라 방향을 하나님 나라로 정했으면 어떻게 이제는 최고 속도로 그 나라를 향해 달려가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예상하신 것처럼 저항을 줄이는 것입니다. 모든 종류의 저항을 다 제거하는 것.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솔로몬의 영광, 이것과 한 송이 꽃의 영광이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했다. 아마도 솔로몬이라는 이 사람, 이 왕은 창세 이래로 가장 큰 영광을 누렸던 사람일 것입니다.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영광의 최대치 그리고 총합이 있다면 그건 아마도 솔로몬이 누린 영광일 것입니다. 성경은 그가 소유한, 그가 누린 영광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다. 육백육십육 달란트면 어느 정도냐면 금이 대략 이십이 톤이라는 말입니다. 이십이 톤. 오늘날로 대충 환산하면 약 이조 원인데 매년 이조 원입니다. 한 번 이조 원 아니고 매년 이조 원.
그런데 이건 세 발의 피이죠. 세상에는 금만 있는 게 아니니까. 심지어 성경은 솔로몬이 은을 돌같이 흔하게 했다. 은은 아예 거들떠 보지도 않을 만큼 흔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물질적 영광이, 그 물질적 영광 중에서 아주 일부가 이 정도고요. 정치, 군사, 종교적으로 솔로몬이 누렸던 영광을 생각하면 역사상 존재했던 그 어느 나라도 솔로몬 한 사람의 영광과 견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 솔로몬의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온 세상 사람들이, 그 당시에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솔로몬의 얼굴을 보고 싶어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했기에 한 나라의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먼 나라에서 예물을 가지고 왔겠습니까? 아무리 오늘날 미국이 강대국이라고 해도 현재 미국 대통령의 지혜를 들으려고 그에게 예물을 들고 오는 한 국가의 통치자는 없습니다. 다른 목적이면 몰라도. 그래서 제가 볼 때 솔로몬 한 사람이 세상 전부를 거의 다 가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누린 영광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그 영광의 최대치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솔로몬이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라는 이 말 안에. 하지만 예수님은 또 말씀하시죠. 아무리 솔로몬의 영광이 훌륭했어도 들에 핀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했다. 너무 허무하지 않습니까? 인간적 영광의 정점에 있던 사람이 누렸던 그 모든 영광이 들에 피어 있는 꽃 하나만큼도 훌륭하지 못하다니. 예수님의 말씀이 맞다면, 우리가 아니라고 부정하지 않는다면 전도서에 기록된 말씀은 시대를 초월한 지혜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솔로몬의 누린 그 모든 영광이 하나도 기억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솔로몬의 누린, 솔로몬이 누린 모든 영광이 저 들에 피어있는 작은 꽃 하나만큼도 못하다 했을까?
그것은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가진 그 모든 영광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솔로몬 한 사람이 구원을 받았냐 받지 못했냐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의 인생의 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솔로몬이라는 왕은 인간적인 영광의 정점에 섰던 바로 그 순간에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인간적 모든 영광을 최대로 누리고 있던 바로 그 시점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고 자신의 영광을 드러냈던 사람입니다. 그러한 역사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솔로몬의 영광을 비유로 두는 것은 아주 의미가 있다. 반면에 우리가 들에 핀 꽃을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아주 보잘것 없습니다. 아주 흔합니다. 경제적 가치도 전혀 없죠. 하지만 그 꽃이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 훌륭한 이유는 그 꽃이 하나님께 저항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혀 하나님께 저항하지 않습니다. 경제적 가치가 없는 꽃도 그렇고요. 꽃이 아니라서 그 들에 핀 가치가 없는 그 꽃보다 더 가치가 없는, 쳐다보지도 않는 들풀도 솔로몬의 영광보다 훌륭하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 들풀이 하나님께 저항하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꽃과 들풀은 잠깐 하루, 이틀 있다 사라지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충분히 드러냅니다. 하나님께 저항하지 않음으로써 단 하루 만에 하나님의 영광을 다 드러냅니다. 잠깐 있다가 시들어 없어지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전혀 저항하지 않음으로써 단 하루 만에 자신의 존재 목적을 충분히 온전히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들의 꽃과 들의 풀은 그 누구보다 빠르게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낸다. 하지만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들의 꽃이나 풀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시간을 가졌고 이 세상 모든 영광이 한 사람 그 솔로몬에게 집약됐지만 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에 저항함으로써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들풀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지만 모든 것을 드러내지, 드러내고 솔로몬은 모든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드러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길에 있어서 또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길에서 속도를 붙이지 못하게 하는 저항은 무엇일까? 오늘 말씀에 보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해석할 때 염려입니다. 큰 것에 대한 염려가 아니고요, 음식과 옷에 대한 염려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방향을 정했으면 속도를 이제 내야 되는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다가 속도를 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계속 그 자리에 있는 것이죠. 방향은 정했는데. 음식과 옷에 대한 염려는 뭐 이 당시에 음식과 옷이 오늘날의 음식과 옷 그대로 대입할 수는 없지만 음식과 옷에 대한 염려는 거창한 것은 아닙니다. 생존을 위한 필요이고 최소한의 생계를 위한 필요, 말 그대로 최소한의 필요입니다. 하지만 그 최소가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그 최소가 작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 최소가 절대 깨지지 않는 아주 단단한 기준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 전속력으로 달려가지 못하는 가장 큰 방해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냐면 최소한 이 정도는 있어야지, 최소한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라는 기준이 일단 세워지고 나면 그 최소한에 대한 염려가 생기는 것입니다. 염려를 하지 않기 위해서, 큰 것에 대한 염려를 하지 않기 위해서 최소한의 기준을 세웠는데 내가 세운 그 최소한의 기준이 오히려 그 어떤 것도 깰 수 없는 단단한 기준이 되어서 우리 삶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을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를 너무 감동스럽게 봤는데 이 영화의 언어로 표현하면 우리는 전투적으로 가열차게 속도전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야 하는데 이 각자 세운 최소한 이 정도는 있어야지, 이 정도는 먹어야지, 이 정도는 입어야지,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라는 그 기준과 그것에 대해 염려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 나라라는 이 혁명적 과업에 상당한 차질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인가 하면 성경을 볼 때 최소한 이 정도는 있어야지라는 최소주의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최소한 이 정도는 있어야지라는 그 최소한의 기준도 그것까지도 다 버릴 때 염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게 된다. 왜냐하면, 왜 그런 것인가 하면 내가 최소를 확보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최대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신뢰하지 못해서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최소를 주시는 분이 아니라 최대를 주시는 분인데 그거를 신뢰하지 못해서 아, 그래도 적어도 이 정도는 있어야지 하고 내가 기준을 세워서 그 최소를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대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도 드러나지 못하는 것이고, 들에 핀 꽃과 아주 보잘것없어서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처럼 나의 최소를 버리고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대를 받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정말 아름답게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한 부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을 살펴보면서 많이 거론을 하고 있는데, 이 부자는 한 해의 소출이 넘쳐났던, 말 그대로 대박이 났던 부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창고를 막 확장하죠. 대박이 났으니까 계속 대박이 날 거니까 창고를 막 확장합니다. 그러면 이 부자가 가지고 있었던 이 막대한 소유는 최소였을까 최대였을까? 그 부자는 충분히 가지고 있었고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이 부자의 소유는 영원히 최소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도 최대가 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진 탐심은 이 세상 전부를 창고로 쓰더라도 채우지 못할 것이고, 이 어리석은 부자는 최대를 계속해서 스스로 힘으로 추구하지만 아무리 많이 가져도 그에게는 계속 최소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탐심 때문에. 아무리 많이 가져도 더 가지려고 욕심을 내기 때문에 가지면 가질수록 계속해서 그 부자는 최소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면, 하나님을 소유하게 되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는가 하면 최소주의자가 아니라 최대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모든 것을 다 하찮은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 나라를 추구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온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을 절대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최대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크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 우리가 소유하게 되면 우리는 그래도 이 정도는 있어야지, 이것도 없으면 어떻게 살아? 라고 우리가 구축한 그 최후 방어선, 우리의 최후 방어선 있지 않습니까? 다 그게 무너지더라도 우리는 안전합니다. 괴로울 수는 있, 있겠죠. 하지만 안전합니다. 개인이 괴롭다고 느끼는 거랑 실제로 안전한 것이랑은 다른 문제니까 우리가 정한 최소 기준이 혹시 무너지더라도 우리는 안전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최소를 끝까지 붙들고 있으면, 그 최소라는 기준 위에 우리가 서 있으면 그 최소가 무너지게 될 때 우리도 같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도 무너지고 우리의 마음도 무너지고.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 위에 서 있던 게 아니라 그 내가 만든 이 정도는 있어야지라는 그 기준 위에 우리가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반년 정도 우유 배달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우유 배달하는 기간 중에 그 장마 기간 중에서도 유독 비가 많이 왔던 날이 한 날이 있습니다. 며칠 있었는데 그날은 정말 비가 너무 많이 쏟아져서 앞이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이렇게 우유 배달을 할 채비를 다 하고 도저히 엄두가 나지 않아서 창밖을 멍하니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쳐다보고 있었는데 무슨 생각을 했냐면, 하, 저 비를 다 맞으면 얼마나 축축하고 찝찝하고 추울까. 그 생각에 본능적으로 <laughs> 나가는 게 망설여졌습니다. 그렇게 내리는 비를 이렇게 한 십 분 동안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데 저기 어둠 속에서 오토바이 한 대가 왕복 팔 차선을 왕 하고 <laughs> 지나가는 것입니다. 우비를 입고, 그 오토바이도 잘 보이지 않았어요. 그냥 우비를 입은 한 사람이 까만색 오토바이를 타고 그 왕복 팔 차선을 지나가는데 오토바이 조명이 그 얼마 안 되는 그 앞에를, 앞을 거침없이 이렇게 <laughs> 지나가더라고요. 제가 그분을 보고 그 억수로 쏟아지는 비를 맞을 용기를 얻어서 그날 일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정한 그 최소의 기준을 깨는 것, 그것이 무너져도 염려하지 않는 길을 우리가 믿음으로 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가는 것은 맑은 날의 산책이 아닙니다. 어둡고 비바람 몰아치는 날 그 어둠 속을 뚫고 비바람 맞으면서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맑은 날의 산책이면 누가 가지 못하겠습니까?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데 우리가 방향을 정했다면 이제는 속도를 내야 되거든요. 전속력으로 달려야 되는 것입니다. 가장 빠른 길, 가장 빠른 방법은 들의 꽃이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되는 게 아니고 들의 꽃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에 저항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게 가장 빠르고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꽃과 풀은 하루 있다 사라져도 저항하지 않습니다. 꽃과 풀에게는 최소라는 기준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자신들을 하루 있도록 하루 있다가 아궁이에 던져지고 하루 피었다가 시들게 하는 하나님의 뜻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먹을까, 그래도 이 정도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 염려하는 우리보다 들의 꽃과 풀이 하나님을 더 많이 소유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일에, 그러한 삶에 온갖 염려 때문에 망설여지고 두려울 때 속도를 내야 되는데, 방향을 정해서 이제 속도를 내야 되는데 도저히 출발하는 것이, 속도를 내는 것이 두렵고 망설여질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 왕복 팔 차선 오토바이를 탔던 그 사람처럼 우리보다 앞서가신 예수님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신 예수님을 보면 용기가 생기고 한 걸음 내딜 수 있고 나갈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마침내 뛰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삶이, 예수님 뒤를 바짝 따라가는 그러한 삶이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빠른 방법이다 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